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서산 태안 출신 성일종 의원입니다. 장관님, 대한민국 정부가 북한과 맺은 조약이나 선언 같은 경우를 대한민국 정부가 먼저 깬 적이 있습니까?
네. 음, 먼저 깬 적은 없고 북한은 어, 늘 지키지 않았습니다.
대한민국 정부가 북한에 대해서 적대적 행위를 우리가 한 번이라도 먼저 한 적이 있습니까?
없습니다.
지금 음, 북한을 바라보는 시각이 너무 심각합니다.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이 구십이 년도 일월 이십일 날 있었습니다. 여기 보면 남과 북은 핵무기의 시험, 제조, 생산, 접수, 보유, 저장, 배비, 사용을 하지 아니한다라고 얘기를 했고, 삼 조항에 보면 남과 북은 핵처리 시설과 농축 우라늄 시설을 보유하지 아니한다 그랬거든요. 이거 다 깨고 북한이 지금도 핵처리 시설 농축하고 있고 핵무기를 백여 개 가까운 정도로 보유하고 있습니다. 이거 누가 깼습니까? 이거 북한이 깬 겁니다. 두 번째, 이천구 년 일월 삼십일 날 정치 군사적 대결 상태 해소와 관련한 모든 합의사항 남북 기본 합의서와 부속 협의서에 대한 이 합의서를 깬 게 북한입니다. 이천구 년. 대한민국 정부가 깼습니까? 이천십삼 년 삼월 팔일 북한 조평통 또 깼는데 이게 뭐냐? 남북 사이 불가침에 관한 합의들도 전면 무효하겠다 그러면서 이천십삼 년도에 북한이 먼저 깼습니다. 대한민국 정부는 북한과 맺었던 모든 조약이나 선언들 절대로 먼저 깬 적이 없습니다. 이번에 구일구 군사합의가 문제가 되는데 이것도 정말로 무능하게 맺은 굴종적인 조약이 여기에 평화 평화 얘기를 하지만 평화라는 것이 균형이 맞지 않는 평화가 어디 있겠습니까? 그런데 이 구일구 군사합의에도 봐보면 자, 북한이 위성을 쐈습니다. 군사정찰 위성입니다. 대한민국 샅샅이 훑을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정보에 관련된 군사정보에 관련된 것을 다 하고 있는데 우리는 비행금지 구역이라고는 설정된 범위 내에서 대한민국의 무인기가 됐든 그 어떤 것도 북한에 대해서 정찰할 수가 없는 겁니다. 그러니 유엔 결의를 위반을 하고 북한이 국제사회로부터 비난받으면서 구일구 합의에 대해서 합의를 거의 깨다시피 했는데 우리가 일 조 삼 항에 대해서 일부 효력 정지를 하겠다고 한 거예요. 깨겠다는 게 아니고 일부 효력 정지가 맞지요, 장관님?
그렇습니다. 일 조 삼 항.
자, 그런데 북한이 지금 아침에 이거에 대해서 군사 합의서를 깨겠다라고 하는 선언을 해버렸습니다. 장관님, 대한민국 정부가 먼저 깬 겁니까? 북한이 이 조약을 구일구를 먼저 깬 겁니까?
네, 북한입니다. 실질적으로 파기해왔고 오늘은 선언적 파기까지 했습니다.
맞습니다. 북한이 깬 겁니다. 우리는 북한의 정찰, 군사정찰 위성이 떴으니 이 부분에 대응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비행금지 구역에 대해서 우리의 정찰 자산을 확보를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대응을 한 건데 그것도 효력정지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건데 이거 북한이 분명히 깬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이것을 가지고 지금 야당 일부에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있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 또 거기에서 북풍운을 하고 있습니다. 정확하게 아시기 바랍니다. 십구 년 십일월 이십삼 일 구일구 군사 합의를 깬 것은 창린도에 포사격을 하면서부터 북한이 이것도 깬 겁니다. 그러면 그때도 십구 년도 십일월 이십삼 일 날 그때도 북풍을 했다는 말입니까? 지금 몇 해 정도 구일구 군사 합의 이후에 북한이 위반 사항이 몇 해 정도 됩니까, 장관님?
어, 포덕계 어, 봉인 해제안까지 다 포함하면 삼천오백여 회 됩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포 개문 여는 것까지 해서 삼천사백 회가 되고 백십 회, 백십일 회 정도가 정도 되지요.
네, 네.
자, 그러면 이런 모든 것이 지금 북풍 조작을 위해서 했다는 말입니까? 정말 안보에 대해서 바라보는 시각이 왜 이렇게 틀린지 모르겠습니다. 우리 장관님 철저하게 안보를, 안보에 대해서 한 트, 한치의 빈틈, 빈틈 없이 해주실 것을 요청을 하고요. 또 지금 이미 구일구 군사합의는 거의 이제 무효화가 됐는데 서북도서에서 우리 백령도를 비롯한 서북도서에 우리가 포사격을 하고 하지를 못했습니다. 이 무거운 포를 육지로 가져와 가지고 훈련을 했단 말이죠. 엄청난 비용이 들었습니다. 앞으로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?
네, 그 서북도서의 포사격을 금지한 해상적대구역 적대행위 금지 요 조항을, 조항을 어떻게 할 것인가는 상의해 나가겠습니다.
또 지피, 지피 수가 북한과 우리 대한민국이 봤었을 때, 대비했었을 때 북한의 지피 수가 몇 배가 더 많습니까?
약 세 배 정도입니다.
자, 북한이 세 배가 더 많은데 지피를 이거를 저 균형적으로 맞춰가지고 열한 개씩 전에 구일구 군사합의를 하면서 이것을 다 파괴를 했지요.
그렇습니다.
이건 맞다고 생각하십니까?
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.
세 배가 많은데 어떻게 비례로 하지 않고 이걸 절대적 수치로 하냐는 거지요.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대한민국 안보가 무너지는데 엄청난 역할을 해놓은 겁니다. 그런데 이 지피, 지피가 세 배가 더 북한이 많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복원할 생각은 있습니까? 없습니까?
검토해 나가겠습니다.
이 부분도 정확하게 국방 측면에서, 대한민국 국방 측면에서 검토를 해주시고요. 지금 상황이 굉장히 엄중합니다. 지금 합참의장은 작전을 총괄하는 군의 가장 서열 일 위인 자리입니다. 지금 야당에서 정치 공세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물론 그중에 야당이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지금 골프 쳤다고 얘기를 하는데 규정에 위반되는, 위반되는 거, 위반된 상태에서 친 거 있으면 야당 의원님들 제시를 하시기 바랍니다. 또 두 번째, 주식 문제 얘기를 하는데 주식이 제일 많을 때가 한 사천만 원 됐다 그래요. 없을 때는 천여만 원 정도가 됐습니다. 이게 업무 중에 했기 때문에 지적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또 아이 학폭 문제 얘기를 하는데 학폭 문제도 가장 경미하게 여섯 명 참가자 중에서 가장 경미해서 반성문 쓰는 거로 끝냈습니다. 바람직하지는 않지만 국방의 지금 상황이 굉장히 심각하기 때문에 이런 걸 고려를 해서 장관께서 조속히 임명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안규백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제, 제가 합니까? 네.
아니, 두 분이 바꾸신다 그랬잖아요.
네, 장관.
아, 송갑수 의원, 아, 송갑수, 죄송합니다. 송갑수 의원님하고 바꿉니다. 예, 송갑수 의원 죄송합니다.